칠월 이십일일 오후 여덟 시 오십일 분 인천서구 화학제품 공장 폭발사고. 노란, 노란 거 보니까 뭐 세월호하고 뭐 연관 있는 거, 연관 있는가 싶기도 하고, 이걸 보여주고 막, 뭐 때문에 터졌대. 일팔이 있구만, 여기. 일팔이, 일팔일사, 이공일사. 일팔일사, 이공일사, 이거 아니 보라고 써있는 거 아니야. 일팔이, 이공일사, 칠일칠 아니고 뒤집으면. <clears throat> 뭐, 뭐, 뭘, 뭘 어떻게 갖고 사고 나게 만들었대. 사고 나게 만들었는가, 터졌는가. 하지 말란 거 갖고 터졌는가. 일부러 사고 나게 만들었는가. 뭐 있는 것 같구만, 이것도. 뭐 때문에 터졌는가 모르겠는데. 노란, 노란 거 이렇게 뭐 있는 것 같아. 뭐 있는 것 같은데, 나는 모르겠는데, 이거. 노란 차에. 이공, 이공일사, 뭐, 일팔이, 아까 그거에. 일팔일사, 이공일사, 이게 꼭 실종아동 관련된 것 같고, 일팔이, 이 숫자, 일팔이 숫자, 이거.